오, 괜찮죠?
오, thank you, thank you.
괜찮죠, 괜찮. 우리 동맹이에요.
동맹, 동맹, 진짜.
동맹, 동맹, 동맹. 아, 돈가스를 이렇게 쏘는 사람이 어딨어?
빨리, 야, 빨리 먹어.
와, 진짜 대단하다.
지금 밥이 중요해?
왜 이렇게 급해요, 형? 우리 안 급한 거 아니야?
빨리 가야 돼. 저쪽도 성공, 실패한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. 내가 보니까 호동이 형하고 안 먹을 생각이야.
얼마?
호동이 형은 없잖아.
네, 먹을 거예요. 형, 호동이 밥 안 먹는 것 같아요?
호동이 형 없어. 없잖아.
밖에 나가서 자기들끼리 싸우고 있을 거예요. 우린 무조건 동맹이야.
나왔어.
형 좀 천천히 드세요. 형 좀 천천히 드세요. 아, 무슨 도둑이 훔쳐먹는 것도 아니고. 나 지금 아무 맛도 못 보고 남겼어.
몸 맛을 느껴. 그냥 푹 때려 넣어.
포크로 목살 찌를 뻔했어. 진짜 너무 빨리 먹어. 형 물을 다 쏟았어요.
금이 안 돼.
어?
금이 안 넘어.
왜 호동이 막 쳤어? 안 먹었어요? 왜 안 먹네? 돈가스 정식을 2분 만에 먹는 게 어딨어? 이런 거 괜찮아, 이런 거 괜찮아.